자, 지금 저희는 집에 작지만 이렇게 미니 어항, 그리고 여기 새우항을 세팅해서 기르고 있습니다. 작은 어항에 얘네들을 살게 하는 게 좀 미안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 아이들을 보면서 많은 사람, 저희 가족들은 좀 많은 힐링을 얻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네들도 뭐 다른 데 가서 잘 못 살고 죽는 것보다 제가 열심히 잘 관리하면 좋겠죠. 국민 물고기, 많은 사람들이 잘 아는 구피입니다. 굉장히 활동량이 많고요. 바닥 구석구석 다니면서 먹성이 좋아요. 여과제를 넣어놨고 여과제 사이로도 구멍이 좀 있어서 얘네들 그곳에 머리를 박으면서 먹을 것이 있나 봅니다. 물론 먹을 것도 주긴 하는데 저희가 무환수로 세팅을 해서 물론 부분 환수는 계속 조금 아직은 해주고 있지만 물이 많이 탁해지지 않도록 먹이는 좀 적게 주고 있습니다. 많이 먹고 빨리 돌아가시는 것보다는 좀 적게 먹고 물 관리가 잘 된 상태에서 오래 사는 게 중요하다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는 새우항이었어요. 여기 생이새우, 노란 새우와 빨간 새우가 살았었는데 얘네들은 지금 이쪽으로 이사를 갔습니다. 아무래도 좀 좋은 데 가서 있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얘네들 일로 이사를 시켰는데 얘네가 지금 어디로 숨었나 한번 찾아볼게요. 여기 지금 보이시나요? 빨간 녀석이 한 명 있습니다. 노란 녀석은 어디로 노란 녀석 나 여기 있어 하고 바로 나타났네요. 얘네들 여기 있습니다. 굉장히 활발하게 잘 돌아다니고 있어요. 그리고 조그만 곳에 있다가 조그만 곳에 있는 게 너무 불쌍해 보여서 다이소에 있는 3,000원짜리 유리 파스타통에다가 이렇게 수초와 여과제 조금 여과석 넣고 이렇게 새우항을 세팅해줬습니다. 얘는 오늘 세팅했어요. 잘 지켜보면서 완전 무환수는 자신이 없고요. 부분 환수로 좀 잘 관리하면서 길러보려고 합니다. 자, 얘는 새남자 바스켓에서 구매한 백운산이에요. 제일 처음 저희 집에 온 아이들인데 강모래와 화산석, 그리고 정체를 알 수 없는 아주 얇은 수초가 같이 왔는데 그 수초는 큰 역할을 못 해주는 것 같아요. 어쨌든 얘네들이 이곳에 산소도 공급받고 얘네들이 배출하는 그 질산염을 잘 처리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수초가 필요한 것 같아서 수초는 사가지고 이렇게 많이 세팅을 해줬습니다. 수초가 많이 있어서 그런지 물이 생각보다, 그리고 여과제가 있어서 잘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다른 애들은 다 이렇게 여과제만, 여과제 돌로 되어 있는 여과제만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얘는 강모래까지 있어서 좀 가장 호화로운 편이죠. 하지만 다른 애들도 나쁘지 않습니다. 많이 기르는 제브라, 제브라 다니온가 디니온가 하여튼 국민 물고기죠. 얘네도 처음에는 좀 많이 힘들어했는데 물 이제 어느 정도 적응하면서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활발해요. 먹이도 잘 먹고요. 저희 애기들이 참 좋아해요. 자, 이 어항을 잘 유지시키기 위해서는 매일 한 번씩 물을 봐주면서 물이 너무 탁해졌다, 그리고 애들 상태가 안 좋다 그러면 조금씩 환수해주지만 가급적 환수를 안 해주려고 하고 있어요. 여기 있는 이 4개의 어항들은 지금 환수하지 않고 한 일주일 정도 지났는데 아직까지도 물이 깨끗하죠. 아직 그렇게 더운 시기가 아니라 그런지 이끼도 그렇게 생기지는 않고 잘 관리되고 있습니다. 이건 아까 말씀했다시피 오늘 세팅한 거예요. 새우항. 자, 그럼 얘네들을 잘 자라려면 우선 광량이 충분해야 되는데 저희는 실내에서 얘네를 기르다 보니까 충분한 광량이 나오기가 어려웠어요. 그래서 얘네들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잠깐 여담으로 이 위에 뭔가 투명한 필름 같은 게 보이죠? OHP 필름이에요. 혹시라도 <laughs> 얘네들이 점프를 뛰어서 바깥으로 나오면 저 세상 가실까봐 점프 방지용으로 이렇게 해놨는데, 백운산과 제브라는 거의 바닥 쪽에서 이렇게 놀기 때문에 잘 바깥으로 안 나가고요. 요주 인물들이, 요 녀석들이 웬만하면 바닥이 아니고 항상 수면 위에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얘네들 위에 이렇게 막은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수초들이 잘 자라려면 빛이 충분해야 돼요. 근데 충분하지 않으면 이렇게 색이 좀 누렇게 까맣게 뜨기도 하고 이런 현상들이 발생이 돼서 처음엔 요 LED 등 하나로만 유지를 하다가 아무래도 안 되겠다 싶어서 다이소에서 LED 등을 추가로 구매해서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여러가지 다른 등을 세팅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저는 스탠드 형태로 되어 있는 것들이 관리하기도 좋고 세팅 그 상황에 따라 변동도 시킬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서 이렇게 세팅했습니다. 사실 물생활이라는 용어 자체도 되게 생소하고 되게 어렵기도 한 것 같은데 나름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 조금씩 얘네들을 만들어 가니까요. 자, 그러면 오늘은 아주 간단하게, 길게는 못할 것 같아요. 처음이라. 얘네들한테 밥을 주고 얘네들이 밥 먹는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네온 테트라가 올 거예요. 얼마 안 하더라고요. 네온 테트라 350원 정도 주문해서 오고 있습니다. 먹이는 이렇게 아주 빨대로 깎아놓은 건데 아주 좁쌀만큼 얘네가 먹고 또 먹을 수 있을 때 그때 주는 거예요. 자, 먹습니다. 엄청나게 잘 먹죠? 먹이를 워낙 평소에 많이 안 주고 건강했기 때문에 얘네들이 먹는 거 환장하게 달려듭니다. 자, 근데 이 백운산은 좀 아직 좀 자기네들이 귀족이라 생각하나 뭐라 해도 모르지만 먹이 반응이 좀 느려요. 먹이를 주는지 잘 모르는 것 같기도 하고. 자, 먹이를 놨습니다. 냄새가 조금씩 풍기면 어우, 빨리 오네요. 이번엔 얘네들 배고팠나봐요. 이렇게 엄청 열심히 빨리 먹습니다. 이렇게 순식간에 다 먹을 수 있을 정도. 조금씩 줘야 돼요. 많이 주면 안 돼요. 바닥에 가라앉으면 얘네들이 잘 못 먹거든요. 지금 이 정도 활발하게 했으면 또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또 줍니다. 예, 엄청 잘 먹죠? 요 맛에 보는 것 같아요. 우리도 줘 그러는 것 같아요. 얘네들도 주겠습니다. 제브라. 자, 물고, 야, 냄새 맡아. 먹을 거 왔어. 그렇죠. 예. 기가 막히게 냄새 맡고 와서, 예, 먹습니다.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예. 조그만 놈들이라 너무 많이 주면 안 됩니다. 자, 예, 구피. 왜 우린 밥 안 줘? 예. 구피도 주고 있어요. 예. 지금 먹기 힘든 난이도 코스에 줬지만 먹고자 하는 열망으로 수초 위를 이렇게 다니면서 제일 겁없는 것 같아요. 예, 멍청한 건지 아니면 정말로 사람을 좋아하는 건지 잘 모르지만 겁이 없어요. 자, 그럼 먹어라. 예, 수초 사이에서 이렇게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 예, 다른 애들은 이렇게 좀 안 먹거든요. 근데 얘는 잘 먹어요. 자, 그럼 이 정도로 먹이는 끝내고요. 자, 다시 덮어줍니다.
왜냐? 소중하니까요. 물이 많이 증발되는 걸 막기도 하고, 그 다음에 얘네들이 혹시라도 바깥으로 나가는 걸 막기 위해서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우리 새우들을 좀 보여드리고 끝내려고 합니다. 자, 우리 새우들 어디 있나 볼까요? 한번 살짝 돌려보면 나올 것 같아요. 자, 새우야 어딨니? 분명히 앞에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 한 놈 보이는 것 같아요. 그쵸? 보이시죠? 네. 여기, 예, 체리새우 빛이, 예, 촬영을 위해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보이시나요 이제? 예. 체리새우 이렇게 먹을 거 주고 있습니다. 먹을 거 먹고 있습니다. 작은 어항에선 거의 먹을 걸 안 먹었는데 여기 큰 곳으로 세팅을 해주니까 먹을 거 좋아하면서 엄청 잘 먹어요. 얘는 참 샘이 많은 것 같아요. 이렇게 찍으면 희한하게, 아니 찍는지 아니면 제가 쳐다보는지, 그럼 꼭 와서 이렇게 먹어요. 앞에서 알짱대요. 참 특이한 녀석이에요. 네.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네. 여러분들도 한번 그렇게 많이 비용이 드는 건 아니니까 한번 세팅했으면 좋겠어요. 마리모 여기 떠있죠. 네. 우리 아들은 여기 마리모가 기분이 좋아서 위로 떠오른 걸로 알고 있어요. 사실은 수초 사이에 끼어 있는 건데. 네. 자, 그러면 지금 요 정도 좀 나름 풍성하죠? 이렇게 만들기 위해 들어갔던 가격의 세팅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요 밑에 여과제 들어가는 거 한 봉지 샀거든요. 예, 약 6,000원입니다. 그리고 요거 하나, 둘, 셋. 예, 어항은 따로 산 거거든요. 예, 레고블럭 어항인데 이렇게 하얀 프레임에 된 걸 샀거든요. 근데 해보니까 애들 시야를 가리기도 하고 잘 보이지도 않아서 걷어냈어요. 요 블럭 3개 샀는데 9,000원. 그래서 현재 지금, 예, 15,000원이었죠. 수초 하나, 둘, 셋, 3개 샀어요. 예. 4개 샀나? 아, 4개 샀구나. 예, 4개 샀는데 하나당 2,000원. 그래서 4개면 8,000원. 그러면 예, 지금 15,000원에 8,000원이니까 23,000원. 예. 구피 2마리 1,000원씩 2,000원. 그리고 예, 제브라도 2,000원에서 얘네 4,000원. 예, 그러면 23,000원에서 4,000원이니까 27,000원. 그리고 새우도 5,000원 들었어요. 2,000원, 3,000원이니까.
아까 얼마였지? 23,000원에서 4,000원이니까 27,000원에 5,000원이니까 32,000원. 그리고 백운산 세트는 10,000원 정도 했어요. 그러면 32,000원에 42,000원. 꽤 많이 들어왔네요. 그리고 다이소 등 2개 해서 32,000원, 이거 5,000원, 5,000원, 이거 10,000원, 42,000원. 그리고 새우 밥죽에서 이거 9,000원, 42,000원에 9,000원이니까 51,000원. 꽤 많이 들었네요. 그쵸? 51,000원. 그리고 요거 이 파스타통 유리로 되어 있는 거거든요. 예, 이거 3,000원. 그래서 대략 한 이렇게 꾸미는데 한 55,000원, 60만원 그 사이로 왔다 갔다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뭐 여러분들 인터넷에서 구매하시면 더 좋고요. 한 6만원 정도 들어갔다 생각하고 이렇게 세팅이 됐고, 요 스포이드 긴 거 있는데 이거 굉장히 좋더라고요. 이걸로 물을 조금 보충해 줄 때나 요 안에 있는 찌꺼기들 거의 걸리진 않지만 너무 심각하면 빼줘야 될 때, 또 이렇게 뭐 손 넣어서 정리해야 될 때, 사람 손 넣는 것보단 저걸로 만지는 게 더 낫더라고요. 그래서 그걸로 이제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세팅하는데 한 6만원 정도 들어왔다 생각하고, 지금 또 <laughs> 오고 있군요. 이 네온 테트라 한 마리 350원, 두 개니까 700원. 거기에다가 새우도 지금 두 마리밖에 없으니까 좀 큰 데다, 좀 나름 큰 데다 만들었으니 새우도 보충해 주려고 그래요. 새우 한 지금 두 마리니까 네 마리 더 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구매 배송비 합쳐서 한 12,000원 정도 더 했으니까 한 대략 지금 저희 현재 세팅한 건 73,000원 정도 드네요. 그쵸? 네. 이렇게 세팅한 지 73,000원 정도 들었어요. 네. 근데 여러분들 이거 해놓은 게 생각보다, 그렇게 손이 많이 가는 것도 아니고 어렵지도 않고 애들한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지금 제가 관리하려고 이렇게 놓긴 했지만 나중에 이제 좀 얘네들 잘 볼 수 있게 장식장에 이렇게 세팅을 하면 옆면으로 돌려놓을 거예요. 더 많은 면을 보도록. 지금 요쪽만 보니까 조금 아쉬운데 옆면으로 쭉 보면 나름 얘네들이 잘 헤엄쳐 다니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물고기는 여기 두 마리씩 이렇게 세팅해서 가고, 그 다음에 이 새우는 여기서 좀 길러보려고 하는데, 잘 길러보고, 지금 제일 좀 걱정이 되는 건 나름 이렇게 LED 등을 3개 놓고 이렇게 하고 있지만 그래도 광량이 조금 부족할 것 같아요. 며칠 더 지켜보고 수초가 자라는데 환경이 좀 좋지 않다 싶으면 등을 좀 더 보충을 하던가 아니면 정말로 그 식물 등 그걸로 한번 좀 세팅을 다시 해보던가 고민을 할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상태로 얘네들은 물을 안 간 지는 한 일주일 정도 됐지만 얘가 집에 온 지는 지금 한 3주째 돼가고 있어요. 잘 살고 있죠, 그쵸? 얘네들 이렇게 해서 이제 어느 정도 부분환수 형태로 세팅 잘 되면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이제 무환수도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잘 세팅이 되면 그렇게 어렵지 않고 집에서 아이들 잘 기를 수 있는 환경이 될 것 같아요. 기포기도 없고 여러 가지 없어요. 그쵸? 이 정도는 충분히 잘 기를 수가 있는데 전제 조건은 뭐냐면 기르기 쉬운 물고기, 그리고 잘 웬만하면 죽지 않고 잘 자라는 생이새우 같은 이런 종류들을 가지고 세팅해 주시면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 자, 다음번에 모든 걸 다 정리해서 한번 제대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연습 삼아 올린 영상인데 한번 여러분들 초보 물생활 하시는데 초보자가 주는 정보로 한번 잘 세팅 여러분들 해보시기 바래요. 생각보다 예쁩니다. 좋은 밤 되세요.